걸레로 해서 싹 다 닦고 청소 싹 했어. 엄마 이불도 털고.
이불이 뭐 들었대?
이불도 뭐가 뭐 있더라고. 그래서 털었어.
아이 다 저 뭐 저기 뭐 이불이 다 떨어지는 거 있어.
똥 들었을 테지 뭐.
똥은 없고.
아이, 아니 엄마 저기 딸내미가 왔으니까 청소한겨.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이렇게 해야지.
참 고마운 걸랑 완두 어려워 죽겠어야.
고마워. 어려워 죽겠어?
엄마가 뭐가 어려운데?
이렇게 어려워.
이렇게 앉아 있는 거?
이것도 어려워.
그럼 어떡하나. 우리 엄마가 어려워서. 우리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
예.
오, 오빠는 지금 잠들어 올게요.
무슨 오빠요.
이거 저쪽으로 좀 털어.
쟤한테는 오빠지. 나는 오빠 아니요.
좀 털어.
동생이요.
이제 가 엄마 가자.
어디?
응?
여기 흘렸다 이거요.
아니요.
술 있어 술.